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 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여섯 시 이 분 전 맨발 걷기 올라갑니다. 저는 체중이 조금 나가서 마른 비만이랍니다. 지금 현재 식사동 기온은 영상 십육 도입니다. 실내는 후덥지근한데 밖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상쾌한 아침입니다. 늦었지만은 오늘 밖에 날씨는 지금 실내에 느껴지는 것보다 훨씬 신선하고 맑습니다. 어제 늦게 들어와서 오늘 좀 늦었습니다. 오늘도 또 나가야 되는데 나가서 하는 것이 도움은 되는데 할 수 있겠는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계곡물이 내려와서 여기에 물들이 많이 차인 것 같습니다. 습지에 물이 많이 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이 많이 차 있습니다. 물이 제법 많이 차져 있습니다. 가장 녹음이 짙은 때인 것 같습니다. 하절기 한여름에 모든 나무는 든든하게 잎들도 커졌고 색깔도 검푸른 검초록으로 짙어져서 온 동산이 푸르 푸릇 강한 푸른색으로 변하여 있습니다. 살구인가? 매실인가? 아, 아, 오셨는데? 어디 가셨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를 이렇게 일부러 해놓으셨어요?
아, 애들이 당최 영 어떻게 영 마음에 안 들어. 이 빗자루도 여태까지 찾아서 여기다 내밀어 버린 거야.
아, 여기다가 <laughs> 얘네들이 이렇게 놨나?
그러니까 걔들이 글랑달랑 해가지고 길 만들어 버렸어요.
아,
아이, 마음에 안 들어 진짜. 여기도 지저분해졌어요. 엄청나게 또.
어디에요?
여기 또 버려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얘네들을 만날 수가 없네. 하,
그 어른은 맨날 와가지고 청소해주고, 애들은 맨날 와가지고 어질고 가고.
근데 애들이 워낙에 어려갖고,
어, 빗자루를 거기다 내밀어 뭘 어떻게 해?
어,
그것도 안 보이는 데다 숨겨놓고.
어,
이 안으로 들어가면 또 어지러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연심, 여기를 관심을 끊어야 돼. 우리가 너무 과민한 거야.
빗자루 찾으러 나오셨구나.
누가 또 이거 물을 일부러 물이 흘리는 이 들어가라고 만들었는데 이 자식 뭐 생각하는 거 뭐. 이게 누가 이, 이런 거야 도대체.
부르짖는 나의 기도 들어주신다.
오늘은 그 상당히 그, 그, 그거 잘 잘라. 어디 잘라, 그거, 그거 자른다고. 복숭아나무가 그, 그쪽을 가려면 그걸 잘라야 되는데. 한번 잘라야 안 잘라야 돼. 이거 잘라야 돼. 기운이 없어.
음, 이것도 나무가 멋있었는데.
어, 이렇게 여자들 여기 막, 뭐, 뭐, 도토리 묵사발 해갖고 왔어. 그 많은 사람. 그 사람 다 먹이고 또 나한테 또 한 통이갖고 갖고 와. 각 우리 식구들 먹이고. 응? 그 갖고 어찌 거야. 또 여무정.
나의 기도
안 그래,
들어주신다.
사람 없으면 속도 못 하고. 여기도 도로는 못 막. 나는 혼자 약집 올라오고.
기도 들어주신다. 음, 여보, 내일부터는 거기다 물 붓지 말고 그냥 놔둬. 물이 마르든지 젖든지. 그 우리는 그냥 이거 물 필요한 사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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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되니까 거기다 물을 붓지 말라고.
나한테 맡겨.
응?
내가 물 주는 사람 나야.
아니 글쎄 그런데 물을 거기다 주지 말라고.
음.
근데 본인들이 물이 없으면은 또 그것도 척척하게 안 되면은 본인들이 알아서 물을 갖다가 쓸 수 있도록 그냥 쓰든지.
이 동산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패셔니스트 분들께서가 많으십니다. 패션, 패셔니스트. 최 사장님도 멋지게 하고 나타나시고, 여기 조남은 모르지만 우리 선생님 한 분도 또 나오실 때마다 진으로 전체를 감고 나오실 때도 계시고, 오늘은 남색, 곤색으로 또 올 머리부터 발끝까지 감으셨네요. 저희들을 즐겁게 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올라오면 패셔니스트, 오카리니스트, 패셔니스트. 저의 이름은 오카리니스트, 킬터스, 여러가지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스토리양에다가 킬트양, 수화찬양 스토리양. 저는 이름이 많습니다. 다리나 한번 빌려줘. 오. 들어온 시간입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